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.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티티카카 큐브 X nine charcoal 컬러의 필수로 장착해야 될 것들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티티카카 큐브 X nine에 제일 필요한 물품이 뭐가 있을까요? 바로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 보여드릴 파츠는 바로 캐리어 블럭인데요. 캐리어 블럭이 있으면은 앞에다가 가방까지 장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 어깨에다가 짐을 메고 다니면 좀 힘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가방 같은 거 장착하셔서 왔다 갔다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한 라이딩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이지휠 익스텐더인데요. 이지휠 익스텐더는 보시는 바와 같이 요게 바로 이지휠 익스텐더입니다. 여기 이지휠이 이렇게 뽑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접거나 아니면 잠깐 세워두실 때 좀 더 안정감 있게 세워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세 번째로는 킥스탠드입니다. 킥스탠드가 왜 필요하냐, 어차피 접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진짜 화장실이 급하거나 아니 잠시 진짜 한 십 초 이십 초 왔다 갔다 할 건데 굳이 폴드를 해야 되나 라는 효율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딱 자전거 자체를 그냥 간단하게 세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이 세 가지 파츠만 장착을 하셔도 자전거 라이딩을 하실 때 큰 무리 없이 라이딩이 가능하신데, 참고로 바이키 동대문점 한정으로 이지휠 익스텐더랑 그리고 킥스탠드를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앞에 캐리어 블럭을 증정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다른 큐브 X nine 모델도 동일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